야권에서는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텃밭인 호남을 두고 치열하게 맞붙고 있습니다. 다음 달 16일 치러질 재보궐선거 때문인데요. 국회의원 선거는 없고 군수를 뽑는 선거인데 조국 혁신당이 사활을 걸고 나서면서 집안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먼저 포문을 연 조국 대표 발언부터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재보궐선거에 뛰어든다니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호남은 사실상 민주당 일당 독점 상태입니다. 고인물은 썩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여쭙습니다. 꼭 호남에서 민주당과 싸워야 하느냐? 집 주방에 프라이팬 여럿 갖고 계시지요? 이번에 열 전도율이 매우 좋은 프라이팬이 새로 나왔습니다. 최신형 프라이팬 새로 하나 장만해 보십시오.
조국 대표가 본인의 고향인 부산은 내팽개치고 엉뚱하게 민주당의 본산인 전남에서 민주당을 상대로 집안 싸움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맞서는 쇄빙선을 사임했던 초심을 되돌아보시고 독재 정권의 폭주를 막는 데 집중할 때라는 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조국 대표가 민주당을 겨냥해서 고인물은 썩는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민주당이 고인물이란 뜻입니다. 지난 총선 때 조국 혁신당에서는 민주당은 큰 집이고 조국 혁신당은 작은 집이고 뭐 이렇게 아주 우애가 넘치는 발언을 한 적도 있는데 지난 주말엔 영광군에서 특정 정당이라고 무조건 찍는 일은 없어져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국당에 표를 달라 이런 강조를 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이 반격에 나섰는데 조국 대표를 향해서 그쪽은 고인물을 넘어서 상하기 시작한 물이에요. 뭐 이렇게 이제 다 붙은 겁니다. 최국정님이 예전에 예견하신 대로 드디어 호남에서 양쪽이 부딪히는군요.
그렇죠. 아니 특히 조국혁신당의 경우에는 사실은 다 비례대표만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구, 뭐 비록 이게 국회의원 선거는 아니지만 지역구에서 뭐 영광군수나 곡성군수 두 군데에서 지금 이제 재보궐선거 치러지고 있는데 이제 지역의 기반을 한번 좀 뭔가 다져보자.
예. 예. 뿌리가 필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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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냐면 사실은 교섭단체 그가 지금 그 국회의원 의석 20석인데 그걸 10석으로 낮춰달라고 민주당이 사실은 약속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를 그냥 모른 척 하잖아요. 총선 끝나고 나니까.
네.
아마 이런 부분이 굉장히 감정적으로 전 상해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뭔가 지역에서 힘을 보여주지 않으면 민주당으로부터 계속 이렇게 뭔가 괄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아마 그 각오를 이번에는 단단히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그 호남에 월세살이를 하겠다 그래서 지금 출퇴근하고 있잖아요.
네. 네.
호남에서 그 정도로 결기를 보이고 있는 거는 그 뭐 상대가 민주당이기 때문이 아니고 조국혁신당이 뭔가 지역 기반을 이번에는 확실히 좀 기반을 토대를 마련하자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러려면 지역구 당선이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현실적으로 가능한 곳은 영광군수나 곡성군수 그 둘 중에 특히 영광군수의 경우에 가능성이 보인다. 아마 이렇게 판단을 한 것으로 보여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재명 대표도 내려가잖아요.
네.
아, 이거 그렇게 간단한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인 상황이 벌어지는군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 이 둘의 싸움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둘이 완전히 뭐 헤어지는 국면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10월 16일 재보궐선거까지 영광군수를 둘러싼 쟁탈전은 대단히 치열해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지금은 이제 군수 선거지만 다음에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있게 되면 그때도 역시 이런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군요.
네. 상황은 이제 그 시시각각으로 변하게 마련이지만 이번에도 사실 부산 금정구청장 같은 데에서는 이런 싸움이 벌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금정구청장의 경우에는 워낙 국민의힘이 유리한 지역이기 때문에.
네.
근데 만약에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호남에서 생겼다.
네.
그럼 아마 지금보다 곱하기 2배 정도는 치열한 싸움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김 대변인께요.
네.
그래서 이제 고인물이다, 상한물이다, 이제 이런 말까지 나왔는데 10월 16일이 이제 선거 날짜잖아요.
네.
그 날짜에 가까이 갈수록 더 심한 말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더 심한 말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네.
왜냐하면 조국 혁신당 입장에서는요, 지난 총선에 굉장히 주목할 만한 성과를 냈죠.
네.
그렇지만 선거 이후에 이렇다 할 역할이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
네.
일단은 교섭단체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협상 과정에서 목소리를 내니까, 못 내니까 결국은 결과를 가지고 목소리를 내는 이중대로 전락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캐스팅 보트 역할이 없잖아요, 지금.
없죠.
네.
그러니까 사실상의 이중대 역할뿐이 못하게 되는 겁니다.
하.
전국을 주도하거나 이슈를 주도하거나 이럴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유일하게 전국을 주도할 수 있는 방법이 선거에서의 영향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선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번 선거는요, 이 정당이 선거를 통해서 이 정도의 영향력과 국민의 지지를 가져갈 수 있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좀 전에 민주당에서 얘기를 했듯이 민주당의 본산, 전통 텃밭을 어떻게, 거기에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의 어떤 가늠자가 되는 그런 거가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영광 이 군수 선거가요.
네.
제가 호남 전남 분들을 좀 만나서 취재를 해보니까요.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 그렇군요.
예, 지금 오히려 제가 만난 분들은 뭐 소수긴 하지만 그분들만 놓고 보면은 오히려 조국 혁신당의 지지가 강하면 강했지 약하지 않다는 의견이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그 군수 선거의 결과가 이재명 대표의 시즌2에 대한 성적표 역할도 하겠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다음 지방선거에서 조국 혁신당의 약진을 가늠할 수 있는 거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혁신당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민주당으로서 이재명 대표로서도 이 리더십이 강화되느냐 아니면 치명적으로 호남에서까지 비토가 되느냐라는 걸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가늠자이기 때문에 양쪽 다 굉장히 점점 더 강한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 기자, 민주당 지도부가 오늘 뭐 전남으로 내려간다면서요?
네, 오늘 영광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직접 주재합니다. 이재명 대표와 최고위원들 전원이 지금 영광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아마 9시 이제 넘었으니까 최고위 곧 진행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뭐 영광 사무소 그 장세일 후보가 영광 군수로 출마해 있는데 장세일 후보 사무소에서 최고위를 열고 이어서 영광 터미널로 이동해서 뭐 쌀값 안정화 문제 이런 문제들을 좀 거론하고요. 또 호남을 좀 정책적으로 뒷받침해줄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를테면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표 공약으로 밀고 있는 에너지 고속도로 같은 문제를 이제 호남으로부터 출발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유세도 같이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네.